리액트 십구로 업데이트 되면서 eslint 규칙도 함께 강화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가장 적응하기 어려워하는 규칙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set-state-in-effect 규칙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코드를 보면 리액트를 오래 사용해본 분들이라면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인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새로운 리액트 코드 패러다임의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eslint 에러 메시지를 보게 되면 effect 내부에서 setState를 동기적으로 호출하면 연쇄적인 렌더링을 유발할 수 있다라고 적혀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지금과 같은 코드에서 effect 함수 내부에 의존성 배열에 카운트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다라고 한다면 카운트가 변경될 때마다 effect 함수의 코드가 매번 다시 실행될 거기 때문에 이때는 에러 메시지에 나온 것처럼 연쇄적인 렌더링을 유발할 수 있는 코드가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의존성 배열이 비어 있다라고 한다면 effect 내부의 함수는 component가 mount 될 때 단 한 번만 실행될 거기 때문에 에러 메시지에 나온 것처럼 연쇄적인 렌더링을 유발하지 않는 코드가 되게 되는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에러 메시지가 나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유는 렌더링 흐름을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과 같이 effect 내부에서 setState 함수가 동기적으로 호출된 코드가 화면에 렌더링 될 때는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의 단계를 거쳐서 렌더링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component가 렌더링 되게 되면 돔이 업데이트가 되게 되고요. effect가 실행되고 setState가 호출됩니다. 상태가 변경되었기 때문에 component가 다시 렌더링 되게 되고요. 돔이 또 한 번 업데이트가 되게 되면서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앱 component가 렌더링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삼 번과 사 번과 오 번 과정이 리액트 입장에서는 애초에 필요하지 않았던 추가 렌더링 과정이라는 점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애초에 코드를 이렇게 일로 초기값을 세팅을 하고 useEffect를 사용하지 않는 방식으로 코드를 작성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실행 결과는 아까와 똑같을 거면서도 일, 이 단계의 과정만 거쳐서 앱 component의 코드를 렌더링할 수 있게 됩니다. 즉, 삼 번, 사 번, 오 번 과정이 없어도 아까와 똑같은 실행 결과를 가지고 있는 화면을 렌더링할 수 있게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건데요. 즉, 리액트 입장에서는 render는 계산이고 effect는 외부 시스템과의 동기화를 위해서만 사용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이러한 규칙은 리액트 컴파일러가 도입이 되게 되면서 더 중요해졌는데요. 리액트 컴파일러는 component가 Rule of React를 정확히 준수한다고 가정하고 자동 최적화를 수행합니다. Rule of React라는 패턴은 쉽게 말하면 패턴 이해를 쉽게 하며 고품질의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게 하는 일종의 규칙 혹은 모범적인 방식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즉, render 과정이 예측 가능해야 불필요한 재렌더링을 제거하고 리액트 컴파일러로 인한 자동 memoization 같은 최적화를 안전하게 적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과 같은 set-state-in-effect와 같은 규칙은 피해가도 되는 규칙이 아니라 앞으로의 React 코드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기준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코드와 같이 component가 mount 되자마자 어떠한 분기 처리를 해서 렌더링하는 코드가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과 같은 코드도 effect 내부에서 setState를 호출하고 있기 때문에 set-state-in-effect 규칙 에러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는 간단하게 useSync external store hook을 사용하여서 custom hook을 만들어서 사용해 주면 됩니다. 즉, 지금처럼 useSync external store hook을 사용하고 코드를 작성해 준 다음에 custom hook을 만들어 주고요. 이 custom hook을 사용해서 useEffect를 사용하는 코드가 아니라 다음과 같이 useIsMounted라는 custom hook을 사용하는 코드로 변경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실행 결과는 똑같이 동일하게 잘 조건 분기 처리가 되면서 실행이 되면서도 set-state-in-effect 에러가 발생하지 않는 코드를 작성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결국 set-state-in-effect 규칙은 우리를 괴롭히기 위한 규칙이 아니라 render는 순수하게, effect는 외부 시스템과의 동기화 용도로만 사용하라 라는 리액트 철학을 강제하는 장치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이처럼 최신 리액트 십구와 React 컴파일러까지 반영한 정석적인 React 학습을 진행하고 싶다면 제가 인프런에서 출시한 React와 Next.js 강의를 참고해 보셔도 좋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항상 최신 개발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